세계 속의 대한민국 하이천사월드 생방송을 시작합니다. 여기는 마산어시장. 프랑카드 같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마산어시장 방문을 환영하는 모임입니다. 세계 속의 대한민국 하이천사월드, 지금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 시장을 누비면서 오고 계십니다. 시장 상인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누고 계시죠. 일일이 인사를 나누시면서 천천히 등장을 하고 계십니다. 마산어시장 환영의 열기가 대단합니다. 윤석열! 응원의 열기가 점점 더해지고 있습니다.
밀면 위험해요. 밀면 위험해. 매달리면 안 돼. 매달리면 안 돼.
밀면 위험해요. 밀면 위험해. 매달리면 안 돼. 매달리면 안 돼.
드디어 무대 위에 오르셨습니다.
아, 사랑하는 우리 상인 여러분, 그리고 창원 시민 여러분, 여러분의 열렬하고 압도적인 지지로 약속대로 대통령에 당선돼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선거 과정에서 제가 작년 추석 전에도 왔고 또 그 후에도 찾아뵙고 선거 직전에는 마산역 유세를 하면서 여러분 뵀습니다. 여러분이 보여주신 그런 열렬한 지지와 성원, 그게 전부 제게 나라를 정상화시키고 민생을 잘 챙겨달라는 여러분의 기대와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통령직을 오월 십일 시작해서 오 년 후에 청사에서 나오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그 지지와 기대 절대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면서 제 직을 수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은 법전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clears throat> 이 시장과 국민들의 삶의 현장, 산업 현장에 이 헌법 정신이 살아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떠한 대내외적 위기나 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는 그런 공격에 대해서도 국민 여러분 생각하면서 단호하게 지켜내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경제적 번영과 우리 아이들과 청년들의 꿈을 실현하는 것은 그 출발점이 바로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입니다. 제가 대통령직을 수행하면서 이 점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드린데도 잊지 않고 잘 지키고 수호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당선된 후에도 지금까지 오히려 선거 때가 즐겁고 다이내믹했고 당선되고 나니까 밤잠을 못 이룰 때가 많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의 삶을 좀 바꿔놓고 더 국민의 복리 후생을 더 증진시킬 수 있는지, 어떻게 효과적으로 그 결과를 내놓을지, 물가는 펑펑 올라가는데 국민들의 삶을 어떻게 제가 챙겨야 될지 잠이 안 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와 인재들을 뽑아서 진영에 상관없이 지역에 상관없이 뽑아서 그분들과 밤새 고민하고 논의를 해가면서 현장을 챙기고 여러분들의 삶이 더 나아질 수 있도록 결과를 내놓겠습니다.
대통령직을 수행하면서 이 마산과 창원 시민들께서 제게 보여주신 이런 압도적인 지지와 그 기대를 한시도 잊지 않겠습니다. 마산과 창원의 경제가 더 화끈하게 도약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우리 시민 여러분의 지지와 도움이 필요합니다. 제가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끝까지 도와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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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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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곳곳에 보안 경비 경호가 대단합니다. 경호요원들이 시민을 통제하고 지나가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체되고 있습니다. <laughs> 그 한마, 한마디 할까요? <laughs> 그러면 좀 그래서 내가
나쁜 그런 건 하지 마이소.
안 하죠.
나쁜 건 하지 마이소.
예. 아, 보안용, 경비용 고생이 많네요.
일단 앞에 사람들이 위험해요, 아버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나가세요.
마산시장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창원 공단을 향해서 가신다고 합니다.
따라옵니다. 아버님 이제 안쪽으로. 아, 안쪽으로. 차 때문에 위험하잖아요. 이제 도로잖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일행의 차량은 모두 다 빠져나갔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라이브 방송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안으로 들어올게요. 네.
고생했습니다. <laughs>